안녕하세요. 모빌란트입니다. 구매한 충전기의 커넥터를 XT60 단자나 기타 다른 단자로 교환을 하신다면 반드시 극성 검사를 해야 하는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개의 전선으로 구성된 대부분의 케이블은 빨간색 전선은 플러스 포지티브 전극, 검정색이나 기타 색상은 마이너스 네거티브 전극을 약속으로 합니다. 이것은 XT60 커넥터로 단자 교환을 완료한 충전기입니다. 직구 충전기에서 또 이런 물건이 나왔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폭발하는 거예요?
아, 진짜로
배터리 나가는 거예요?
배터리 BMS 파손 불꽃 튀고 차단기 작동 콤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가형 충전기들은 퓨즈가 없기 때문에 배터리 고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샘플 영상입니다.
이거 끼워줍니다.
배터리 또는 충전기 내부 부품이 회복 불가능한 데미지를 받습니다. 정신적인 충격은 보너스입니다.
네, 지금 극성 테스트합니다.
멀티테스터를 전선 색상대로 연결을 했습니다.
네, 마이너스 표시 떴죠?
테스터기 결과를 보면 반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가 수입품 중에서 이런 충전기들이 있습니다. 단자 교환 작업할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레드 색상의 케이블은 포지티브 플러스 극성은 세계 표준입니다.
자, 찍어볼게요. 자, 파란색에서 포지티브 전원이 나옵니다. 충전기 조심하세요. 이거 많습니다, 이런 거.
영상 게시판에는 제작에 필요한 제품 주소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방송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